와, 이거 맞추기가 힘들겠네.
삼십 초 남았어. 우리 이 팀에 갈까? 저 언덕 선점해야 될 것 같은데.
가죠?
차 없이?
차 없이.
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싶은데
그럼 없이 가자.
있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, 이런 데는.
하지만 이미 글렀어.
아무것도
없다, 이거. 지형이 답이 없어.
저거 방어막으로 쓰기가 좋아서
음,
크고.
아름답지.
여기 어디 누워있을 데가 없어.
음, 어딜 보건 다, 다 보이거든.
백팔십오 방향 한 명 있어요.
되게 쏘는 거 힘들었다.
어, 뭐, 아, 어디 갈 데가 없어. 딴 데로 가고 싶은데.
저희 유리하네. 이 지형에서 유리했다고 뭐 할 것도 없지만.
자리는 괜찮은데 저 왼쪽에 있는 애들이 불안하네. 열두 명 남았어, 어느새. <laughs>
아!
안 보여나? 이쪽에서.
아이씨, 양각 잡혀가지고 죽을 뻔했네.
위쪽에 두 명? 혹은 세 명? 백구십오 도에 세 명? 오씨, 뭐야. 순식간에 엄청 죽었는데? 야, 우리 올라가가지고 쟤네 털던지 해야 될 것 같은데?
그러자. 그러자 남았어. 쟤 아직 싸우고 있네.
아니, 아니면 좀 지켜볼까? 쟤네 싸우고 있으니까.
지금 내 쪽에 있는데 밑에서 올라올 거야.
음.
그럼 우리 불리해져.
아, 저쪽에서 본다.
저희 봤어요.
음, 백구십오에서 본다, 우리.
올 때 쏘죠, 선생님. 온다. 차 타고 오려고 해요. 차 타고 오려고 해요. 어디로 갔지? 삼 대 이.
여기 있다. 더블 방에 있어, 더블 방.
더블유?
저 시체인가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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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잘못 봤어요.
위쪽에 있어. 이백십 도 방향 정도. 이 앞, 바로 앞에 차 세워져 있다. 수류탄 있으면 수류탄, 수류탄 좀 던져봐.
나 오른쪽으로 돈다.
저쪽에서 날아오네. 미친듯이, 날, 미친듯이 날아온다.
여기 있다, 버스 뒤에.
어, 수류탄 좀 던져봐. 나 수류탄이 없어.
한 명 기절.
나이스!
오케이! 드디어 오늘 첫 치킨.
그러게. 그래서 에란겔은 언제 나오죠?